퇴근하고 네일 바꾸러 갑니다. 너무 길어서 타자 칠 때 손이 아파가지고 평소보다 좀 빨리 바꾸러 가고 있어요. 하나 더 안 돼요?
안 될 것 같은데. 그러면 이게 옆으로 볼, 중간이 볼록해지는 사태가 발생할 것 같아요.
음, 어쩔 수 없죠. 아, 맨날 하고 싶은 거 다 하네. 그 파츠 저번에 붙였던 것도 너무 커가지고 손톱에 비해서 그래서 금방 떨어졌거든요. 원래 저번에 바꾸서도 다음에는 그냥 빨간색으로 풀코트 해야지 마음 먹고 갔는데
오늘은 이런 걸 들고 오고.
예약 잡으니까 또 디자인 찾고 있고. <laughs> 네일하고 집에 갑니다. 잘 안 보인다. 저 내일 이사하거든요. 그래서 자취할 때 필요한 거 조금 인터넷으로 구매 못한 거 사려고 지금 이마트에 왔습니다. 바디워시는 자취생에게 가장 중요한 걸 사러 왔어요. 먹을 거 다 가서 살 건데 지금 그냥 불닭볶음면이 먹고 싶어가지고 샀어요. 이사 왔어요. 집주인님! 인사 한마디 해주시죠.
잘 살길 바래.
자. <laughs>
잘 살길 바래.
이사 왔어요. 청소하러 갑니다.
현아야 조심해, 이거 버릴 거야. 오.
먼지 올라간다.
오, 오, 잡았어. 잡았어. 걱정하지 마. 제 선인장을 소개합니다. 엄청 귀여워요. 엄청 귀여워.
이거야?
이건가?
아니 몰라.
<laughs> 그래서 힘들었어.
어. <laughs> 자꾸 가깝더라고. 좁은 데 찍어야 되는데. 어, 좋으셔.
따다단따.
어디 샀어?
보다나. 보다나에서 산 게 아니고 보다나에서 고데기 사니까 줬어.
아, 그 뭐, 뭐 그거?
<laughs> 그거. 어?
그 뭐야? 고데기 수업할 때 했던 거? 가위바위보를 해. <laughs> 진 사람은 이걸로 술을 마셔야 돼, 이렇게 해서. <laughs> 재밌어.
아, 나 그거 선물로 줄 거야?
이렇게. 옆, 옆, 아니, 아니. <laughs> 자랑, 그냥 자랑이야. 옆에 있는 사람이 술잔을 이렇게 꽂아줘야 돼. <laughs> 이렇게 마시는 거야.
왜 제주도 가져갈 거야?
아니? 근데 이거 선물 받은 거라서.
<laughs> 아, 이거 너무 웃기다.
응, 응.
야, 내 기숙사 바닥도 귀찮아서 안 닦았는데.
띠기띠. 생각해보니까 목 조르기도 좀 좋다. <laughs> 발견!
뭐야?
오, 리액션 잘해준다. 이거는 자, 하나씩 소개하면서 <laughs> 소개 타임. 이건 이거 필리핀에서 사온 망고.
건망고?
어.
먹을래.
어, 먹.
안주, 안주.
먹을래?
먹을래?
<laughs> 어, 이거는 승우 오빠가 사준 젤리.
아, 이거 먹을래. 감사합니다.
먹을래?
헉, 뭐야?
건강에 좋은 말린 무화과인데 건강한 거 별로 안 좋아해.
먹을래.
먹을래?
맛이, 맛은 없어?
두 개!
맛은 없어?
맛있어. 근데 되게 달아. 근데 설탕이 안 들어갔어.
달면 먹을래.
이거 근데 이거는 까먹 예전에 까가지고 이건 버리는 게 낫겠지?
그래, 버리자. 헉, 우와, 너 되게 좋은 거 있다. 고마워. 황코레이.
이거는 언젠가 한번 술 먹다가 남은 오징어 다리인데
아니야, 버려줘. <laughs> 버려줘. 얘는 뭐야?
얘는 다람쥐 콩 커피.
어디서 났어?
어, 유라가 베트남 가서 사다 줬어.
아, 우와.
먹을 얼마 전에 사온 거야. 맛있대. 그리고 이거와 어 이거와 함께 이 지세븐 커피, 이거 유명한 베트남 커피입니다.
나 먹어도 돼? 몰라.
맛있, 이거 엄청 맛있대. 이거 인스턴트야.
이거는, 이건 그냥 타 먹는 거고, 이거는 우려 먹는 거?
그렇지 않을까?
어.
다이어트 할 때 먹었던 지코.
유통기한이 이천십칠 년 오월.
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다 먹었고 다른 거 들어있어.
아, 진짜?
바로
대박!
자, 이 하루경과.
나 줄 거야?
어. 먹어.
어?
<laughs> 근데 안 까면 괜찮은 거 아니야?
아니, 잠깐만. <laughs> 어? 잠깐만.
먹어. 견과류인데 뭐. 버려?
버려야지.
아, 먹어보면 되겠다, 하나를.
그럼 너가 먹어라.
야, 견과류가 밀봉돼 있었는데. 음, 음, 맛있는 거 있어, 피스타치오. 음, 캐슈넛 먹어봐.
괜찮은데? 안 먹었냐? 그거 먹었냐?
먹었어.
안 죽어야. 괜찮다. 야, 야, 맛있어.
그래, 가지고 있자.
야, 이거 먹어.
뭐, 뭐.
조금 들었네. <laughs> 응, 이거 먹어. 피스타치오.
뭐야, 이게?
피스타치오.
음.
방금 내가 피칸에 먹었는데 맛있다.
이거 썩었는데?
그건 썩은 사과. <laughs>
이 우유는 뭐야?
유통기한 지난 우유.
<laughs> 따지도 않았는데?
따지도 않았는데 지났어.
팽창했다, 야, 지금.
이거는 <laughs> 카페 진정성 티라미수.
나 먹어봤어.
언제 샀는지 모르겠으므로 버려야겠다.
이것도 버려. 이거는 뭐야?
어, 이거!
아, 냄새!
어!
어!
<laughs> 아, 티라미수에서 이런 냄새가 나는 거였어?
식초로 먹는 거 아니야?
어! 아, 티라미수! 봉인. 아, 진짜 너무 심해.
아니, 어떻게 그런 냄새가 나, 진짜?
치즈잖아, 저게 다 크림치즈잖아.
아, 맞아, 맞아.
이거는 드링키즈.
개 좋아.
유통기한 지났쥬?
아, 왜 그러는 거야, 도대체?
<laughs> 취미야.
<laughs>
<laughs> 사놓고 안 먹기.
왜 그러는 거야?
아, 죄송합니다. 엄마, 어, 엄마 안녕.
어, 안녕.
어, 안녕? 자, 이 힙합 소녀네.
공간 박스.
흰색이랑 겨자색이 좋을 것 같아.
아, 근데 야, 근데 이 색, 이 색도 좀 괜찮잖아.
너 이거 속옷이랑 양말. 뭐?
빨간색. 별로야?
우리 집이 음.
아, 그래.
아이, 친구야.
그래.
이거랑
와, 이거 뭐야? 근데?
이런 거 낚시 이거 막 수족관 뭐 물고기 아니야.
아, 알았어. 미안해. 아니, 그냥 신기해서.
그러니까 이 다이소는 꼭 이렇게 이상한 거 흰색 작았다고.
흰색. 아, 그니까 이게 다이소에. <laughs> 이거 뭐야? 얘 빼.
이거 아니고 이거 사야지. 이거 깊은 거야.
아. <laughs>
정신 안 차려?
감사합니다.
샤워타월. 거품 잘 나게 생겼어.
부드러워. 여기 신축 소프트.
근데 이거 너무 부드러워도 근데 좀 시원한 맛이 없는데.
아, 근데 이게 진짜 부드럽네.
부드러운 거 좋아하시면 이거 사시고요.
이게 진짜 부드럽네.
찌술찌야.
이건 어때?
혼자서도 깨끗한, <laughs> 혼자서 그 깨끗이 할 수 있는, 아니야?
아니 아니야.
아, 빨래망!
빨망?
빨망, 빨망.
빨망. 이거 어디서 사? 여기 있다.
여기 있다. 우와, 야, 진짜 많다.
근데 이공팔공이나 페리오? 더 좋지 않냐? 내 취향은 그래.
진지발리스. 진지하게, 진지발리스.
진지하게 있다까?
<laughs> 끝!
됐지?
다 됐다. 그치?
가자.
가자.
봉투 여기.
찾아서 감사합니다.
네, 가세요. 결제하실 분 커피는 집에서 할 수가 없으니까.
독하다 독해.
달다고 느껴져. 원래 그랬잖아. 이거 좀 떼줄래? 조용히 하고. 아, 그거 하면 너 설거지 해야 돼. 항상 생각하라고 했지. <laughs> 너의 일을.
매장이 아니라고.
아. 가해주세요. 어. 뻔하는 그게 아니야. 가해주세요 했으면 가위 닦아야 돼요. <laughs> 너의 몫이야. 그냥 내가 매너 있게 저 많이 나무젓가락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자취하고서 처음으로 제가 혼자 맞이하는 손님이 옵니다. 친구가 오늘 자취방에 놀러 온다 그래가지고 같이 마트 가서 장 보고 맛있는 거 해 먹으려고요. 휴가 때 같이 여행을 가기로 해서 여행 계획 짤 겸 집들이 할 겸 해서 저희 집에 오기로 했습니다. 그냥 살까? 마늘. 헉, 뭐야, 도시락 봉지면도 있어. 신기해. 처음 봤어.
맛있을까?
이거 그냥 사가지고 오늘 다 먹자. 그냥 열심히 다져서 먹을까? 쬐끄맣게.
그냥 이렇게 얇게 썰어가지고.
아, 무거워졌어.
음료수도 사야 돼.
포카리 있는데.
야, 이거 마시면 포카리 마시면 마시면 포카리 마시면 안 돼.
<laughs> 그러면 뭐 먹을까?
무서운 아이네. 작은 걸로 여러 개 살까? 레모네이드 사고.
그럼 나는 밀키스.
나 레모네이드. 어, 이거 뭐지?
베이컨 이거면 될까?
아, 이거 두꺼운 거 샀더니 잘 안 잘린다.
칼이 안 들어?
응.
이것도?
근데 고기라서 그런 것 같아. 생고기라서. 어? 잘 잘리네. 내가 자를게, 내가 자를게.
엄청 크다. 근데.
삼겹살 숙주볶음 실패.
숙주가 두껍기 때문에.
오. 간장을 반 스푼 정도 넣고.
동백올수를 넣어서 머리.
이 소리 좋아. 딱 소리. 나도 칼질 잘하고 싶다. 지금 내 칼질 넘나 불안하다. 그래도 칼질하면서 손 다친 적은 없다.
먹방 안 했으니까.
<laughs> 팩트 폭행. 집에서 요리하면은 우리, 우리 엄마는 양파 이런 거 다 항상 썰어놓거든.
응, 우리 엄마도 다져놓고 다.
그니까 그래서 집에서 요리하면 자를 일이 별로 없어. 이렇게 삼겹살을 잘게 썰어서 다진 마늘, 간장, 후추,
밑간? 설탕
설탕 이렇게 해서 조금 간을 해둡니다. 그리고 잘자.
재워놓습니다. <laughs> 우리 회사의 언니가 진짜 열심히 본다고 그러면서 요즘에 좀 너의 브이로그를 근데 요즘에 좀 재미가 줄었대.
뭘? 아, 어, 어.
그래서 이 피드백을 해주래.
왜?
그래서 아 요즘에 좀 루즈하다고 그러는 거야.
뭐 때문에?
그래서 그랬더니 어딜 자꾸 안 간대.
근데 나도 느끼고 있었어, 사실. 맞아! <laughs> 맞아!
자꾸 집에서 뭐라고 한대. 그래서, 그래서 내가 어 그렇다고 요즘에 네.
나도, 나도 느끼고 있었어.
어, 이 소중, 소중한 <laughs> 독자의 피드백을 전해주겠다고 그랬어.
근데 내가 나도 요즘에 그거 느끼고 있었어.
어, 자꾸 집에서만 얘기하고 집에서 큐 앤 에이 사십 분 찍고.
아, 근데 요즘에 뭐지? 회사가 막 바쁘고 이런저런 일이 있으니까 밖에 못 나가고.
어, 전에는 맛있는 거 먹으러 많이 가더만 데이트도 하고.
음. 비장의 무기, 굴소스. 이것만 있으면 맛 없을 수가 없지.
팬더다.
이 정도면 됐어. 고기 투하. 근데 너무 후라이팬이 작네.
장?
어, 언니한테 인사해. 회사 언니. <laughs>
예쁜 각도로, 예쁜 각도로. <laughs>
언니, 언니. 언니, 안녕하세요.
피드백 감사.
<laughs> 앞으로는 어딜 많이 나가겠습니다. 앞으로는 잘 돌아다니겠습니다.
집은 이제 그만. 어디로, 여기가 카메라인가? 나 계속 여기로 찍고 있었어.
요거, 요거.
어, 잘, 잘못 찍고 있었다.
불을, 불을 살짝, 불을 살짝 높였어.
잘못 찍고 있었어. 맛의 비법은?
굴소스! 굴소스 아닙니다.
굴소스.
굴소스. 난 양파 많이 안 먹으니까.
양파 다 녹아버린다고. 정말.
양파를 넣고 굴소스! 안 돼, 안 돼. 이거 좀 따줘, 안 따줘. 굴소스를 굴소스 삼겹살 볶음.
지금 여태까지 뭐 하고 있었어?
아, 아니, 방금, 방금. 이제 하나 맛을 볼까?
좀, 좀 가루가 났는데 내 탓은 아니야.
음, 맛있다. 맛있다. 맛있는데 좀 짜다. 고기가 짤 땐 청하를 드세요.
어, 그치.
맛있겠어.
잘한 것 같아.
맛있겠어. 숙주는 없지만.
응.
나 양파 좋아해. 그럼 양파 많이 넣을 거야. 가쓰오부시! 오, 어, 얘가 쟤 눌러야 돼. 삼겹살 굴소스 볶음 완성! 야! 이번에는 불닭 까르보나라. 먼저 올리브유에 양파와 서민 마늘을 볶아줍니다. 치즈.
좀 땡길.
근데 예쁘게 안 나온다, 화면에.
그래?
우리 실제로 되게 예쁜데, 그치?
티비 때문에 그런가?
아니야, 뭔가 예쁘게 안 나와.
놔줬어?
그래. 오, 맛이 어떤가요?
좀 맛있어.
맛있어?
이렇게 술이 안 시원하냐? 그치?
어. 맛있는 것 같아.
음! 맛있어.
이거 처음 먹어봐? 처음 해 먹어봐?
응. 응. 나는 불닭 그냥 먹지 원래. 이것도 먹어볼까?
약간 불었는데 맛있어.
응. 응! 맛있다.
그치?
응.
맛있다.
음! 둘 다 완전 성공.
잘한 것 같아.
남기지 말고 다 먹어.
이건 못, 못 먹을 것 같아.
왜?
너무 많아. 이걸 할 수 있을까?
할 수 있어. 안주잖아. 안주는 원래 끝없이 먹는 거야. 배불러도 들어가는 게 바로 안주다. 찌기 시작했어 바보야.
나 이제 머리 기를 건데.
<laughs> 너 그 말 몇 번째인 줄 알아?
아니야, 이번 진짜 기를 거야.
<laughs> 너
왜냐면, 왜냐면 이천십구 년에 시집 갈 거라 가지고 기를 거야.
누구한테? 이천십구 년에 누구한테 시집 갈 건데?
그때 만나는 사람한테.
아, 그냥 그때 있는 누구나?
어, 동환이한테 얘기해놨거든? 그때까지 준비해놓으라고. <laughs> 이천십구 년 오월에 가고 싶으니까 준비하라 그랬어.
음, 너의 결혼 날짜는 이미 정해져 있으니까.
어, 어.
아예 날짜도 정해놔, 요일이랑.
응,
그 중에 예쁜 토요일로.
응. 식장은 그냥 예약을 해놓을까 봐.
신랑 이름 비워놓고 신부만 이렇게 이름 채워서 지금 하면 엄청 할인해주겠다.
어, 응, 응. 음, 저건 나도 듣고 싶다. 미스터 추.
뭐? 미스터 추.
명곡이야.
나 그, 그거 좋은데.
몸매가 너무 좋다.
I swear 뮤비 보고 싶다.
나도, 난 진짜 시스타 중에 I Swear가 제일 좋아. 노래, 전체 노래 중에.
어, 나도, 나도. I swear 보고 싶다.
여름엔 이 노래 들어줘야 돼.
아, 나 이 노래 뮤비도 너무 좋고 노래도 너무 좋아.
어, 너무 신나.
어떻게 저렇게 몸매가 탄탄하게 예쁘지?
응. 나도 저러면 저렇게 입고 다녀.
나도. 아, 더 벗을 수 있어.
그냥 그러면서.